어? 아니, 이게 왜 갑자기 떨어져? 당신 좀 갖고 있어.
줘.
이 집이 이사 온 내 친구 정민이 걔 집이야.
아, 여기 개성댁 아주머니네 집이잖아. 아, 맞다. 아래층으로 이사 왔다 그랬지?
안 그래도 자기랑 같이 차 마시러 오라고 그랬는데.
아, 그래? 아, 그럼 지금 들르지 뭐. 배고픈데 뭐라도 줄 거 아니야.
지금? 그럼 과일이라도 좀 사가야지.
뭐 하시는 거예요?
물감이 묻어서 잘 지워지질 않는구나.
얼룩만 지운다고 해결될까요?
무슨 뜻이냐?
젊은 사람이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야. 어?
아주머니, 말씀 다 하셨어요?
어른을 좀 알아보고 그래야지. 아이고, 다 했다. 어쩔래 이놈아. 어?
다시 한번 말해봐요. 뭐라 그랬어요 지금?
아니 이놈의 이놈 어디 멱살 잡 이놈이 그냥.
다시 한번 말해봐요.
이놈아.
없나 보다. 그냥 가자.
그래?
응.
왜? 어? 문 열렸는데.
누구세요?
아, 저 안녕하세요. 저 유미 엄마 친구인데요.
유미 엄마 마트 갔는데요.
어, 계시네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보, 얼른 와. 안녕하세요. 저기 민호 애비입니다. 유미 아버지시죠? <laughs> 아, 저는 아무도 안 계신 줄 알고. <laughs>
괜찮은데 멀리 갔나 봐요?
예, 한 30분은 걸릴 겁니다.
잠깐만. 아, 이거 혹시 사람 피?
네?
가 아니라 물감일 거야. <laughs> 농담이었는데.
저기 <laughs> 작업 중이셨나 봐요.
네.
아니, 저 근데 개성댁 아주머니는 어떻게 된 걸까요?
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?
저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?
아, 네. 이쪽으로.
네.
사람이 저렇게 진지해. <clears throat> 응? 아, 뭐야? 아, 이래?
뭐 하는 거요?
아, 여기 저 집사람 목걸이가 여기로 들어가갖고요.
내가 빼주니까 나와요.
아니야, 될 것 같아. 잠깐만요. 잠깐만, 뭐 뾰족한 거 없어. 아, 여기 있네. 요거 줘봐요. 왜 이래요?
내놔요. 어서 내놓으라고!
여보! 뭐 하는 거야?
자, 아, 뭐야 저거 완전 저 미친놈 아니야 저거.
당신 처음부터 주책을 따랐어. 괜히 왜 건드려?
아, 그나저나 당신 목걸이 어떻게 해?
나중에 정민이한테 찾아달라 그럴게. 신경 꺼.
야, 얼굴 좀 펴라. 보는 사람이 다 심란하다. 너 죽기라도 했냐?
맞아. 누가 죽었어.
뭐?
마시고 가자. 너 감기 든다.
야, 강유미!
가라. 네 남친 기다린다.
남친? 누구?
우리 형.
그렇게 알고 있었니?
다들 그런 줄 아는데?
야, 너 남친 놔두고 누구 등에 타고 오는 거냐? 큰일 났다. 민호 화났다.
누가 내 남친이야? 우리가 언제부터 그런 사이였니? 너가 그런 소문 퍼뜨리고 다녔니? 누구 맘대로? 기가 막혀 정말. 전화했었니?
어. 뭐하냐? 드라이브 안 갈래?
지금?
강유미, 너 공식적으로 남자친구 없는 거 맞지?
그건 왜?
난 양다리 싫어하거든. 확실히 알고 싶어서.
일로 와.
엄마, 문제집 사야 돼.
지금 안 계셔? 그럼 지금 우리 아들 좀 보내도 될까? 그럼 지금 보낼게. 응. 민호야, 엄마 심부름 좀 해줘.
뭐?
어제 유미 집에 갔다가 목걸이 잃어버렸거든? 그거 좀 찾아가 줄래?
그걸 내가 왜?
엄마 지금 결혼식 가야 돼서 그래.
아, 그 목걸이. 나 요 앞에 좀 갔다 올 테니까 들어가 봐.
네.
소파 오른쪽 구석에 핏자국처럼 뻘건 얼룩이 있는데 바로 그 옆에 구멍으로 들어갔어.
너 여기서 뭐해?
너 보러 온 거 아니야.
그럼 지금 여기서 뭐하냐고!
엄마 목걸이 찾으러 온 거야. 이거 나. 왜 이래? 니네 엄마가 문 열어주셨어. 내 맘대로 들어온 거 아니야.
너 나한테 화났니?
내가? 내가 무슨 자격으로 화를 내냐? 내가 너랑 무슨 관계인데?
민호야, 일어나봐. 우리 나가서 얘기 좀 할까?
왜 이래? 나 바빠.
너 왜 이렇게 내 맘을 모르니?
네 마음이 뭔데?
나가서 얘기하자. 우리 엄마도 있고. 일단 일어나봐.
싫어. 여기서 말해.
나가서 얘기하자니까 글쎄.
어? 걸렸다. 뭐지? 이게 뭐지?
이 바보야! 이게 내 마음이야. 알겠어?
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?
어?
그만 나갈까?
어? 그래, 그래. 아참, 목걸이. 나중에 찾지 뭐.
너 나한테 아직 화난 거 알아. 나랑 민호랑 그냥 친구야. 네가 오해한 거라고.
친구? 야, 웃기는 기집애네. 너 친구랑 막 키스하고 다녔냐?
그건 그때 그럴 수밖에 없던 일이 있었어.
그럴 수밖에 없는 일이 뭔데?
말할 순 없는데 그런 일이 있어.
야, 너 열나져서 없어. 우리 형이 빙신 같으니까 너 같은 애를 만나고 다니지. 앞으로 나한테 한 번만 더 꼬리쳐봐.
야, 너 지금 한가하지? 아재 할머니 개성댁 아줌마네 가신다는데 같이 좀 도와드리자.
어머, 개성댁이 이난을 얼마나 좋아했는데.
어디서 진짜 객사한 거 아닌가 몰라.
객사가 뭐예요? 할머니, 혹시 길거리에서 갑자기 쓰러져서 돌아가신 거 아닐까요?
임마, 그걸 객사라고 하는 거야.
안녕하세요, 아저씨.
어.
재수 없는 자식.
왜?
아, 저번에 저 집 갔다 민호 엄마 목걸이 떨어져서 찾느냐고. 아니, 마룻바닥 좀 쑤셨는데 사람 죽이려고 난리 쳐갖고 싸웠잖아요.
왜요? 좀 찾으면 안 돼?
몰라, 사이코 씨.
맞아. 누가 죽었어.
어디서 진짜 객사한 거 아닌가 몰라.
그때 그럴 수밖에 없던 일이 있었어.
어서 내놓으라고!
아, 뭐야?
깜짝이야. 뭐가?
아씨, 갑자기 머리가 왜 이렇게 잘 돌아가지? 가만히 있어봐.
뭐?
진짜라니까 아빠. 그 집 마루 밑에 뭔가 있는 게 틀림없어. 그래서 유미 아빠가 아빠한테 그 난리 친 거야.
아, 뭐가 있다는 건데?
할머니 시체?
아유, 그 집에서 할머니를 왜 죽여?
아빠도 그 아저씨 사이코라 그랬잖아. 사이코가 무슨 짓을 못해. 아빠 목걸이 꺼내려고 그랬던 데가 소파에 거기 맞지?
형도 거기 철사 집어넣는데 뭔가 걸렸다 그랬다고.
정말?
어, 뭔가 있는 게 틀림없다니까? 그리고 그 집 이사 온 날 할머니가 없어진 것부터가 이상하잖아.
아이, 그건 경찰에 신고해야지 왜 그걸 우리가.
우리가 해야 멋지지. 아빠, 나 지금 흥분해 미치겠어. 이거 해결하면 우리 TV에 나올지도 몰라. 이웃집 살인사건을 한방에 해결한 미남 탐정부자. 마루 밑에 틀림없이 있다니까. 아니면 나 죽여. 감이 파갔다니까.
민호야, 전화 받아, 유미다.
네, 받았어요. 끊으세요. 여보세요? 유민이?
우리 집에서 공부할래? 저녁 때 엄마 아빠 모임에 가셔.
그럴까? 좋지. 그럼 내가 치킨 사갈게.
그래, 7시에 와. 이따 봐.
유미야, 너희 집에 가기 전에 할 말이 있는데 7시까지 놀이터로 나와줘.
민호야, 집에 오기 전에 할 말이 있는데 7시까지 놀이터로 나와줘.
유미야!
왜 집으로 안 오고? 할 말이 뭐야?
응?
할 말 있다며. 할 말이 뭔데?
무슨 소리야? 네가 할 말 있다고 나오랬잖아.
난 문자 한 적 없는데.
그럼 뭐야?
설마.
어? 유미 어디가?
아, 이 자식 따라오지 말라니까.
빨리 뜯어봐, 아빠.
아씨, 이거 남의 집 바닥을 그 뜯어내도 될래나 이거. 네 말만 믿고.
아빠 빨리. 유미 금방 올 거야.
아이씨. 야, 마, 너 눈 감어. 너 혹시 끔찍한 거 나오면 너 보면 안 돼.
괜찮아, 아빠. 나 영화에서 무지 많이 봤어.
에이, 이 자식 진짜. 하나, 둘, 셋.
안 돼, 뭐하는 짓이야! 안 돼!
어디? 뭐야? 뭐야, 아빠?
보지 마!
뭔데?
보지 마!
진짜?
보지 말라고!
돈이야? 뭔데요? 어?
보지 마! 보지 말라고, 제발!
어, 뭐야? 어? 왜 아무것도 없어?
그걸 왜 나한테 묻냐 이 자식아.
없을 리가 없는데?
민호 아빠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안녕하세요. 아, 저 집사람 목걸이 좀 찾으려고요. <laughs> 찾았다.
목걸이 때문에 마루를 다 뜯으셨다고요? 어머 세상에.
<laughs> 아, 좀 황당하시죠? 아, 안 그래도 그래서 제가 수리비 좀 드리려고. <laughs> 수리비가 얼마나 나올까요? <laughs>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목걸이를 새로 살 건데 그랬어요. <laughs> 저 참 미련하죠. <laughs> 돈 100만 원을 마룻바닥에 꼬라박은 주제. 넌 1년 동안 용돈 없어 이 꼴통 자식아.
어설픈 탐정놀이의 대가를 꽤 오래 치른 후 어느 날.
왜 그러세요? 무슨 일이에요?
강철봉 씨, 당신을 이순아 씨 살인 및 사체 유기 혐의로 체포합니다.
저 버스 타야 되는데 저게 막차인데.
빨리 타요!
이거 쓰고 가세요.
오늘 고마웠어요. 조심히 가요.